네.
두 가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네.
기존의 선생님 곡들을 보면은 뭐 비련이나 이런 모나리자 이렇게 사랑이 테마가 많이 되는데 최근에 발표하시는 노래를 보면은 사랑보다는 그 외적인 거를 많이 주제로 삼으시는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그거에 대한 이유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선생님은 후배 가수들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듣고 후배들의 공연에 이제 화환을 보내주신다거나 또 화답해 주시는 것도 유명한데 최근에는 좀 어떤 후배들의 곡을 유심히 듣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요즘은 제가 조금 다릅니다. AFKN을 거의 듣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하루 종일 음악만 나오기 때문에 최신곡서부터 시작해서 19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 옛날 곡서부터 지금 최신곡까지 계속 시간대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어떤 흐름과 어떤 그 장르, 이런 음악의 변화 이런 거를 많이 듣게 되고요. 물론 이제 후배 가수들의 그래도 제가 꽃다발 이렇게 주면은 또 열심히 할 것 같아서 또 용기가 될 것 같아서 보내주고 합니다.
네, 또 주제, 사랑 외의 주제에 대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그거 이제 뭐냐.
네,
이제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자꾸 나이 얘기를 하지만 사랑 노래 많이 불렀어요, 사실.
많죠.
그동안 너무 많이 불렀기 때문에 사랑이 뭐 그런 거잖아요. 그냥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우리의 마음, 제가 꿈을 작곡했을 때 그 꿈을 작사를 할 때 그 마음으로 어떤 사회에 대한, 그때는 이제 제가 모 신문사 사설을 비행기 안에서 보고 그때 시골에서 도시로 몰려드는 청년들에 대한 그 사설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가사를 써서 했듯이 요즘도 마찬가지로 제가 쓰진 않지만 그 작사가분들한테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네, 꿈에 대한 또 작사 배경 스토리까지 들려주셨고요.
저 이번에 앨범 트랙을 보면은 대체로 응원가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대를 위한 응원가가 필요하다고 느낀 지점이 무엇인지도 궁금하고, 아까 노래는 대중의 것이라고도 하셨는데 응원가를 듣고 젊은 세대들이 어떤 마음을 느꼈으면 좋겠는지 바라는 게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응원가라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어떤 의미의 응원가?
뭐 예를 들면 그래도 돼도 이렇게 좀 응원하는 메시지가, 예, 그런 노래들이 좀 많은 것 같다는 질문 주셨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옛날 노래를 들어보면 그런 곡들이 있잖아요. 우리들의 마음을 조금
북돋워주는 뭐 고향, 예, 위로가 되는.
북돋아주는 또는 희망을 갖는 그런 그 음악들이 있잖아요.
네, 있죠.
아마 그거의 연장선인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위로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 저도 해야 된다는 어떤 저의 아마 마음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특별히 뭐 요즘 그 젊은이들에게 뭐 힘든 분들도 많거든요. 좀 응원하고 싶은 그런 메시지 같은 거 있을까요?
음악인들 말입니까?
음악인들도 좋고 젊은이들도 좋고요.
예. 예. 뭐든지 힘든 과정이 있어야 하나의 것을 완성할 수 있잖아요.
예.
지금 힘들다고 계속 힘들어하면 결국 못합니다. 힘들어도 일단 끝을 내봐야 아마 그것이 요만한 것이라도 거기에 대해서 더 나중에는 더 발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무조건 하고 힘들어도 해야 됩니다. 예.
11년 만에 또 정규 앨범을 끝내신 조용필 선생님이었습니다.
아니, 저의 그냥 평상시 마음.
예.